낱말의 쓰임 이런 문제는 왜 나올까요? 글자를 보면서 해석하라는 뜻이죠. 제발 글자 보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번 지문에서는 딱히 할 만한 것도 없어요. 그래서 how 명사절 정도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, 사실 어, and로 이어지는 병렬 그리고 어, 형용사 부사 요거 정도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. Hunting can explain, 사냥하기는 설명할 수 있다. How, 어떻게 인간들이 개발했는지를, receive, 이 관계를, 그리고 사회적 교환을 이렇게 됩니다. 일단은 요거 좀 두 개 좀 봅시다. 이 how 이거 이 자리에 있죠. 이거는 저는 처음에 지금 AD 부사로 해석을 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설명할 수 있다. 어떻게 인간들이 이 부사니까 당연히 이거 어떻게 개발했는지 해놓고 난 뒤에 를 설명할 수 있다. 그래서 explain의 뜻을 여기까지 물어붙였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, 이런 how를 명사절이라고도 많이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이 how를 명사로도 볼 수가 있어요. 명사로 보게 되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. 사냥하기는 설명할 수 있다. 방법을 예, how가 이제 명사로 쓰면 당연히 방법이 되겠죠. 방법을 해놓고 방법에 대해서 더 얘기해 줘야 돼요. 인간들이 개발한 방법을 이렇게 해요. 개발하는 방법을, 이거를 개발하는 방법을 둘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든 방법을 이렇게든 해가지고 둘 다 자기에게 편한 쪽으로 그냥 바로바로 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reciprocal 뭐 이렇게 돼, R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단어는 살다가 살다가 이제 뭐 몇 번 볼까요? 그래서 그냥 receive 이 관계를 하면 이거를 하면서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. 그리고 exchange라는 단어 있죠? 이거 단어 공부 조금 해봅시다. change랑 exchange는 다릅니다. change는 바꾸다 이런 개념으로 들어갑니다. 어, 그래서 그는 바꿨다, 그의 의견을. 그 다음에 exchange는 좀 다릅니다. exchange는 교환의 개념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들은 바꿨다 죄수들을, 그러니까 전쟁 포로들이 됩니다. 이게 사전 예문입니다. 어, 여기 여기 재밌는 거 exchange 하게 될 것 같으면요. 이거랑 저거랑 최소 두 개를 바꿔야 돼요. 그래서 복수 형태로 들어가야 됩니다. 예, 그 이제 change 같은 경우에는 단수 복수 상관없는데 exchange는 당연히 이렇게 니꺼 내꺼 두 개 중에 최소 니꺼 내꺼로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복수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인간들은 seem 보인다. seem 이거 사람 seem to be 뭐 사물 seem that 뭐 이 그렇게는 하지 마십시오. 그 아무짝에도 쓸데없습니다. seem이라는 단어는 뭐뭐 이듯 보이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됩니다. 인간들은 보인다. to be 뭐뭐 일 것으로죠. 독특한 일 것으로, 독특할 것으로 among primates 영장류들 사이에서 in showing 보여주기라는 점에서 보여주기에서 이렇게까지 강하게 해줘야 됩니다. 광범위한 이 관계를, 그 다음에 이 관계들을 이렇게 해놓고 that 나왔죠? 뻔히 보이죠? 관계대명사죠. 뭐 할 수 있는 관계대명, 저기 관계입니까? 지속할 수 있는 수년들을, 수십 년들을, 그리고 또는 평생을. 이것도 전형적으로 A, B, or C 하는 병렬 구조가 적용이 되게 되죠. 그리고 decade라는 단어는 십 년 단위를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수십 년 했고 이거 수년, 수십 년, 그리고 평생 이런 식으로 해석을 넣었습니다.
Meat, 고기, from a large game, 큰 게임 동물. 게임은 원래 사냥감이라는 뜻이죠. 이게 여기서 뭐 뜻이 덕지덕지 붙어가 게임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고기 from 큰 게임 동물로부터의, 그 다음에 동사 보고 이 고기는 온다 in quantities, 양들에서, 대량을 얘기합니다. 대량들에서 that 이뿐이 보이죠? quantities를 얘기를 해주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복수의 quantities입니다. 그러니까 이 뒤에 s 붙이면 안 돼요. exceed 뒤에요. That exceed 뭐하는 quantity입니까? 초과하는 what, what을 초과합니다. 무엇을 초과해요? what에 대해서 더 얘기해 줘야 됩니다. 무엇, 뭐하는 무엇입니까? 한 단수의 사냥꾼 그리고 그의 즉각적인 가족이 could 가능하게 소비할 수 있는 what, 소비할 수 있는 것, 무엇, 소비할 수 있는 것을 초과한다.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furthermore 더해서 hunting success, 사냥 성공은 is highly 매우 variable, 다양하다. 즉 부연 설명 들어가죠. A hunter, 사냥꾼, who is successful, 성공적인 한 주에, 그 다음에 동사 보고 이 헌터는 사냥꾼은 might fail, 실패할지도 모른다. 다음 주에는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어, 단어 high라는 단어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. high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 부사 같이 있습니다. 요런 거 몇 개 있죠. 어, late, L A T E나 near, 이제 nearly 이거는 lately, nearly는 아예 다른 부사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high는 높은이라는 형용사, 이거는 높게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높은, 높게 이렇게 외워두지 마시고요. A high flight, 높은 비행 이렇게요. He climbed, 그는 올라갔다 high, 높게 이렇게 부사를 확실히 인정을, 인식을 하십시오. On the ladder, 사다리에 붙어서. 그 다음에 highly는 아예 다른 부사입니다. 매우 고도로 이런 뜻입니다. The stone is highly valuable. 이 돌은 매우 소중하다. The stone, stone이라는 개념에는 원래 돌이라는 개념이 있지만은 여기에는 보석의 개념이, 그 보석의 개념이 많이 있습니다. 게임을 자주 하는 학생들은 잘 알 겁니다. 어, 뭐, 저기 뭡니까? 타노스 장갑에 들이박는 거, 그것도 다 stone이죠. Stone 다섯 개 박는 거죠. 자, 그 다음, 어, 어디 갔지? 자, 그 다음에 variable 이 단어 있죠? variable 이거는 V A R Y 보통 vary라고 많이 읽는데 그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. vary 다양하다라는 뜻의 동사로 익혀두셔야 됩니다. vary에서 어, 이거의 형용사 various, 명사 variety, 그 다음에 variable 이렇게 어, vary에서 찾아가지고 추적해 드리는 걸 가는 걸 권해드립니다. These conditions, 이 조건들, 이 조건들은 이 앞에 이거 얘기하죠. 이 조건들은 격려한다, 음식 공유하기를 from hunting, 사냥으로부터의, 사냥하기로부터의 공유하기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
The cost 비용, 비용 to a hunter, 이 to 좀 봅시다. 이 to 전형적인 전치사, 그러니까 강력하게 해야 됩니다. 비용 to a hunter, 사냥꾼에게로의 비용, 사냥꾼으로의 이 정도로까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이런 to 되게 많이 나오죠. A trip 여행, to the moon 달로의 여행 이런 식으로요. 어, 비용 사냥꾼으로의 of giving 주기의, 주기의 사냥꾼입니다. 줘 away 줘버리기의 고기를, 그 다음에 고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야 됩니다. 그가 cannot eat 먹을 수 없는 즉각적으로, 그 다음에 이 동사를 보고요. 이 비용들은 are high 높다. Because 그가 cannot consume 소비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고기를 그 스스로, 그리고 leftovers 남겨진 것들 부산물들이죠. 부산물들이 will soon 곧 망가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갑니다. 내용상으로 이거 이 high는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죠. 여기서 뭐 저 같으면 이거 high냐 highly냐 이것도 한번 별도로 물어보고 싶어요. 그리고 여기 조금 이거 이 immediately 이런 부사들 있죠. 이 부사는 어, 이 앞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, be동사 뒤에 아 뒤에로 해석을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어, 위치가 be동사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 해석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예, 즉각적으로 먹, 먹을 수 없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. 그게 아니라 먹을 수 없는 먹을 수 없는 고기 그, 그다음 이 비용들은 아 즉각적으로 높다. 아 high 이런 식으로는 안 됩니다. 주로 그 부사의 위치가 어, 이렇습니다. 이거 다시 한번 가보면은 비용 사냥꾼으로의 저버리고 있는 중인 즉 저버리기의 고기를, 그 다음에 여기 관계대명사 빠져있다고 뻔히 보이죠. 그 다음에 그가 먹을 수 없는 즉각적으로 먹을 수 없는 이 비용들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because 이 뒤에 이렇게 쭉 해석을 전개시켜 보면 여기 또 이렇게 and 있죠. 이 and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는 그냥 여사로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 leftovers랑 어, meat himself 뭐 meat나 himself 이쪽으로 meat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여요. 근데 저도 처음에는 meat로 봤어요. meat랑, meat랑 병렬로 봤는데 뒤에 동사 있는 거 보고 바꾼 겁니다. 그러니까 he 이 자리로 그러니까 아예 because 뒤에 물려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병렬을 본 겁니다. 그래서 어, 부산물들이 마, 곧 망가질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습니다. 조금 어, 글자를 붙잡는 힘이 좀 있어야지 이런 것들이 금방금방 정리가 됩니다. 자, 계속 갈게요. The benefits, 이익들은 can be large, 클 수 있다. 그러나 클 수 있다. 이 however 이런 것들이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문장 중간에 이렇게 넣는지 좀 우리 입장에서는 좀 짜증이 납니다. 이 however는 문장의 맨 앞으로 내야 됩니다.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 중간에 이것부터 먼저 보고 해석을 하느냐, 그렇게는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해석을 해놓고 however 나오면은 그러나 클 수 있다 해가지고 이 앞에 내용 최소만 끌고 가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요.
이익들은 클 수 있다. 그러나 클 수 있다. When 얘네들 관계대명사죠. Who are given 주어짐을 당한, 받은 이렇게 되는데 받다라고 하지는 마십시오. 주어져진 그의 음식을 그 다음에 동사 보고 이 얘네들이 return 되돌려 줄 때, 되돌려 줄 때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? 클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. 이 when이 그래서 부사절인 겁니다. when 뒤에 주어가 동사할 때 can be large 이걸 꾸며주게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요 부분만 가볼게요. 이익은 클 수 있다. 그러나 클 수 있다. 얘네들 who are given 주어져진 그의 음식을 주어져진 얘네들이 return 되돌려줄 때 관대한 호의를 나중에 쭉 when he has failed 그가 실패했을 때 to get 가질 것을 음식을 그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has failed라는 has failed라는 현재 완료 시제를 쓰였죠. 왜 has pp has 어, 현재 완료가 쓰였을까요? 이거는 실패한 상태를 지금 말하는 시점에 가지고 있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 이런 개념으로 얘기하기 위해서 has failed 썼습니다. 요거는 관점에 따라 가지고 다르게 어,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to get, 뭐, 그, 그가 실패했을 때 가질 것을 음식을 그 자신을 위한 이렇게 됩니다. 어, 요 쭉 따라 이어져 나가겠죠. 자, 일단 계속 갈게요. In essence, 본질적으로 사냥꾼들은 저장할 수 있다. 여분의 고기를 몸속에, of 그들의 친구들의 그리고 이웃들의 몸속에 이렇게 됩니다. 편안하게 이해를 해나갈 수 있는 지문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전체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보시길 바랍니다. 답은 어, 내용 몰고 가면 금방 나옵니다.